마루네와 함께 밀가루 없는 십 분 완성 두 가지 와플, 십 분 완성 homemade 블루베리잼 지금 시작합니다. 너무 쉬워서 죄송해요. 마루맘처럼 베이킹 똥손들 지금 다 모이세요. 첫 번째 와플은 메인 재료 단 세 가지인 프로틴 빵빵 땅콩버터 와플. 땅콩버터, 계란, 꿀 메인 재료에 오일, 소금, 베이킹 파우더를 더해 섞어주기만 하면 끝. 베이킹 파우더는 알루미늄 프리로 선택해주세요. 가장 먼저 와플기를 예열해두고 계란 네 개 톡톡 까주기로 시작합니다. 계란을 먼저 풀어주고 여기에 재료들 한 번에 다 넣고 휘휘 저어 와플기에 넣어주기만 하면 진짜 끝! 자세한 레시피는 더보기란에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땅콩이 알알이 씹히는 crunch peanut butter로 만들어야 우리네 어렸을 때 먹던 땅콩빵처럼 땅콩이 씹히면서 꼬숩고 맛있어요. 제가요, 건강 요리엔 자신 있지만 베이킹은 정말 항상 폭망하거든요. 그 이유는 들어가는 설탕과 버터 양을 보고 도저히 넣을 수가 없어 줄이고 줄이다 보면 항상 망한다는. 하지만 마루네 와플과 팬케이크는 그런 걱정 전혀 없으니 안심하시고 드세요. 오트밀과 바나나만 들어가는 밀가루 없는 마루네 팬케이크 영상도 참고하세요. 저희 집 와플 메이커로 만들면 큰 와플 사이즈로 두 개가 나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와플 메이커 쓰세요? 전 쿠진아트의 스탠딩형 와플을 쓰는데요. 이건 정말 비추. 묽은 반죽일 때는 밑으로 다 새버려서 이렇게 눕혀서 반죽을 넣어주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바쁜 아침에 오 분 만에 재료 섞고 오 분 안에 밀가루 없는 프로틴 빵빵 와플 완성이에요. 아침에 아이들 후다닥 맛있게 와플 먹여서 학교 보내고요. 엄마들도 한숨 좀 돌리고 없는 여유 한번 부려보자고요. 요 프로틴 와플은요, 어른들 운동 전후 간식으로도 좋고요. 아이들 스포츠 경기 전 간식으로도 최고입니다. 갓 나온 따끈따끈한 와플 플레인으로 그냥 먹으면 땅콩빵 맛나니 맛있고요. 요 설탕 없이 진한 블루베리 잼을 곁들이면 끝나요, 끝나. 백 퍼센트 블루베리로 만드는 십 분 완성 homemade blueberry jam 한번 맛보면 잼 이제 못 사 먹어요. 건강한 블루베리 homemade 잼은 또 어떻게 만드냐고요? 지금 시작합니다. 블루베리 잼을 만드실 때는요, 무조건 무조건 냉동으로 만드시고요. 가능하다면 와일드 블루베리를 완전 강추하는데요. 그 이유는 일반 블루베리와 비교해 슈퍼 강력한 안토시아닌 항산화 물질 함량이 훨씬 높고요. 무엇보다 맛이 진해서 잼으로 만들기에 최적화예요. 단 십 분 완성이라 전 그때그때 소량으로 만들지만 많이 만드신다면 냉장고 이, 삼 주 보관도 거뜬합니다. 냉동실에서 꺼낸 와일드 블루베리 냄비에 바로 투하.
여기서 어떠한 당분도 없이 와일드 블루베리 자체의 맛만 즐기겠다 하시는 분들은 마지막에 레몬즙만 살짝 투하면 되고요. 살짝 달달한 잼에 익숙하신 분들이나 아이들 눈이 휘둥그레지면서 어? 너무 맛있어를 듣고 싶다면 꿀 한 스푼 살짝 넣어주세요. 중약불에서 저어가며 몽글몽글 졸여주면 되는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 한 가지. 블루베리를 이렇게 짓누르며 으깨줘야 꾸덕한 잼이 된답니다. 큰 수저나 masher로 꾹꾹 이렇게 눌러주세요. 오 분 정도 저어가며 졸이다 보면 요 정도의 물기가 되는데요. 여기에 fresh 레몬즙 원 티스푼 넣고 저으면 끝! 뜨거울 때는 저렇게 묽어 보이지만 식힌 후에 냉장고에 넣어두면 요래요래 딱 먹기 좋게 꾸덕하게 변한답니다. 수저로 막 퍼먹고 싶은 홈메이드 슈퍼 항산화 와일드 블루베리 잼 완성! 이거 정말 도전해볼 만하죠? 마루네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이 추가로 궁금하신 분들은 헤이맘스마켓 닷컴을 확인해주세요. 자, 두 번째 와플은 난이도 중, 밀가루 대체품인 아몬드 가루를 넣은 와플인데요. 건강에 신경 좀 쓰신다 하시는 분들은 마트에서 밀가루 없는 팬케이크 믹스들 한 번쯤 사보셨을 텐데요. 비싼 가격에 놀라고 몇 번 못해먹는 양에 또 한 번 놀라고요. 시판용 요 레시피 그대로 세상 쉽게 알려드리니 이젠 경제적으로다가 직접 만들어 먹자고요. 밀가루 없는 여러 건강한 팬케이크 믹스 제품들의 성분표를 보면 거의 비슷한데요. 아몬드 가루를 메인으로 내세우고 있지만 아몬드 가루로만 만들면 확실히 퍽퍽해서 쫀득한 빵 식감을 주는 arrowroot 가루와 보통 섞는데요. 귀찮아도 나는 아이들과 꼭 시판 팬케이크 가루처럼 맛있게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꼭 코코넛 가루도 추가해주세요. 코코넛 맛이 절대 강하지 않고요. 호불호 없이 정말 맛있는 와플과 팬케이크 완성되니 고고싱! 만들기가 어려워 난이도 중이 절대 아니고요. 들어가는 재료들이 늘어나서 난이도 중. That's all. 별다른 테크닉 전혀 필요 없고요. 역시나 계란 먼저 풀어주고 나머지 재료들 섞어주면 끝. 아, 그리고 아몬드 가루는요. 섬유질과 영양가가 더 높은 껍질을 벗기지 않은 whole 아몬드를 추천합니다. 열 번 넘게 만들어 본 결과 가장 좋은 조합은요. 아몬드 가루 이 점 오 테이블스푼, arrowroot 가루 이 점 오 테이블스푼, 코코넛 가루 이 테이블스푼. 역시나 자세한 레시피 더보기란에 있습니다. 마루는 땅콩 와플을 정말 좋아해 오늘도 야구 가기 전에 간식으로 먹고 갔고요. 마루 아빠는 코코넛 들어간 요 와플을 훨씬 더 좋아해요. 먹대장 마루맘은 둘 다 좋아합니다. 이제부터 팬케이크 와플 믹스 마트에서 사시면 미워할 거예요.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와일드 블루베리 잼 당연히 같이 세팅해주고요. 커피 많이 마셨으니 혈당 안정과 관절염에 좋은 우엉차로. 이 와플 역시 따뜻할 때 맨걸로 먹어도 너무너무 맛있어요. 마루네의 밀가루 없는 와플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은 고정 아침 메뉴로 꼭 선택해보세요. 마루네가 깐깐하게 select한 제품들이 추가로 궁금하신 분들은 헤이맘스마켓 닷컴을 확인해주세요.